연동 소방청 근처에 한국인의 소울푸드를 먹으러 바로 들어가 보았습니다. 깔끔한 내부에 주문과 동시에 조리해주시는 오늘의 점심 메뉴는 제육볶음과 대패 삼겹김치찌개입니다. 분량이 핀 제육볶음은 솔직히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먹어줘야죠. 흰 쌀밥 위에 고기 잔뜩 넣고 기본 찬으로 나온 계란 후라이도 올리고 참기름까지 뿌리면 이 정도로 완벽한 한 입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김치찌개는 특이하게 대패 삼겹이 들어가는데요. 고기 양 좀 보세요. 일단 대패라서 너무 부드럽고 제가 이제껏 제주에서 먹은 김치찌개 중 가장 맛있었어요. 계란, 김가루까지 넣어서 비벼 먹으면 맛의 정석 그대로입니다. 게다가 라면 사리가 무한리필? 공깃밥도, 국도 무한리필! 다양하고 정갈한 반찬까지 제육이냐 김치찌개냐 고민될 때 둘 다 먹을 수 있는 가성비 최강인 이곳 연문길! 정말 맛있는 한 끼로 바로 제주가 추천합니다.